예, 제가 일 끝나고 이제 답십리 행복한 한식뷔페 밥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오뎅 너무 맛있고요. 국물도 진짜 끝내줘요. 그리고 수육도 바로 보충해신 갖고 오고, 제가 방금 먹었는데 빵 토스트에다가 이제 딸기잼 발라서 먹었는데 그거 너무 맛있더라고요. 몇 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탕수육 고기가요, 너무 야들야들해 맛있어요. 저번에 좀 딱딱했었는데 막 회전율이 좋아서 그런지 엄청 부드럽고 신선해요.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땀도 다양하고 딴 데보다 딴 데 비해서 진짜 골고루 다 잘 갖춰준 데 같아요. 여러분도 지나가시다가 답십리역 2번 출구 나오셔갖고 바로 앞에 행복한 한식뷔페 보여요. 2층에. 그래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, 네. 잠깐 들렀어요. 네. 네, 요즘같이 주머니 사정이 안 좋고 할 때, 배도, 근데 먹고 싶은 건 많고 할 때, 여기 답십리 행복한 한식뷔페 10,000원이거든요. 그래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이 가재미가 굉장히 작고 딱딱해 보였어요. 근데 오늘 먹어보니까 이거 뼈 보이시죠? 너무 살이 하얗고 부드럽고 완전 신선하고 도톰해요. 그리고 이 어묵이 새로 생겼는데 질이 장난 아니에요. 여태까지 먹어본 어묵 뭐였나 싶어요. 그리고 이 소고기 맛나는 이 스프도 진짜 맛있었어요. 진하고. 그리고 이 카레는 좀 약간 묽어졌는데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리고 단호박 맛있더라고요. 뭐 이렇게 저기 빵 먹으면서도 같이 먹고 이렇게 음식 먹으면 같이 먹으니까 영양가도 있고 맛있어요. 그리고 요 샐러드 드레싱 요것도 맛있어요. 이거 케첩이랑 저거 그 마요네즈랑 섞은 것 같은, 아니야, 거기다가 약간 뭐 다른 약간 소스 있어. 맛이 괜찮은 그거 섞은 것 같은데. 하여튼 이렇게 고기 종류가 많지도 않고 이렇게 질이 좋지도 않아요. 다른 데는. 여기 이제 회전율이 엄청난 것 같아요. 여기 옆에 재료 파는 시장도 바로 옆이고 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이제 이 수육도 천천히 쌈 싸서 먹어보려고요. 저 쌈 재료를 다 안 갖고 온 것 같아요. 좀 더 퍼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탕수육 하나도 안 보이는데 탕수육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탕수육 그 껍데기가 그 튀김 껍데기가 하나도 없는 거 그냥 부슬부슬 녹아버려요. 그냥 얇아가지고 엄청 맛있게 만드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주린 배 채우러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 이 김치찜이 있는데 와 진짜 그 전문점보다 더 맛있어요. 장난 아니죠. 그리고 파김치도 있고요. 밥김치도 있어요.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흰 눈이, 첫눈이 막 소복히 내리고 있어요. 여러 가지로 뭐 생활하는데 불편하지만 불편해서 별로 이제는 눈이 싫어요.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토스트를 엄청 더 퍼왔어요. 그리고 이 전이 엄청 맛있어요. 이게 부추랑 뭐 속에 뭐 해물 같은 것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탕수육 소스를 모르고 잘못 퍼갖고 엄청 또 퍼왔어요. 그리고 이 오뎅 국물은 진짜 추억이 막 생각나게 하는 그런 진짜 진짜 맛있게 만드는 그 국물이에요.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드시면은 겨울에 참, 뭐라 그럴까, 좋을 것 싶어요. 제가 어제 쿠팡센터에서 밤새워서 일하고 1시간 오티도 하고 아무것도 못 먹고 그리고 여기 온 거예요. 너무 맛있는 잘 먹고 진짜 막 위가 몸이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그 가자미 발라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약간 누렇게 보이는데 실제는 하얗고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여기는 튀김옷도 굉장히 얇게 만드시고 굉장히 신선하고 막 보들보들했어요. 두툼하고. 수육이요. 식으니까 저기 맛이에요. 그 비계 맛이 엄청나요. 원래 이게 비주얼이 좋고 괜찮았는데 맛이 괜찮은데 식어버렸어요. 차가워져 버렸어요. 날씨가 추워서 그런 문제예요. 그리고 수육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게 여기 무말랭이가 있더라고요. 무말랭이. 그리고 세탁소도 이런 것도 있어요. 저기 저 뒤통수 저분이 이제 조리하시는 분이세요. 식사하러 나오셨어요. 뒤에 뒤통수 보이시는 분들이 조리하시는 분이세요. 어떻게 이렇게 음식을 잘하시는지 몰라요.